국제 직업고등학교가 졸업 후에는 한국에서 어, 사회상, 사회생활을 해야 합니다. 집단화되면 저는 또 이것 또한 문제점이 될 수 있고요. 어, 본의원도 이제 다문화 여성과 한국 여성을 같이 가르쳐도 다문화 여성들이 잘 이렇게 섞이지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어, 이렇게 뭐냐, 적절한 한국 학생을 배치하든지 아니면 기초 교육을 받은 후에 일반 특성화고로 또 재배치를 하든지 이런 방법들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실제로 그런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그 한국어를 먼저 취득할 수 있도록 하고 오기 전에 이제 그 본, 본국에서 어, 한국어 교, 교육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그 자격을 취득하도록 하고, 그리고 이게 와서는 우리 이주 여성 그 다문화 엄, 그 엄, 엄마들을 활용을 해서 이중언어 교육 같은 걸 하고, 지금 우리 다문화 학생들이 만 이천여 명인데요.
네. 중도국적. 네. 네.
그 학생들은 한국어는 잘합니다. 베트남 그 엄마를 둔 우리 학생들이 한 오천여 명 되는데요. 그애들은 학, 한국어는 잘하고 베트남어는 또 못해요. 근데 이제 베트남에서 중, 중도 입국 온 학생들은 베트남어는 잘하고 한국어는 못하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이 같이 교류할 수 있도록 어떤 방과후 프로그램이랄지 이런 과정을 만들게 되면 상승 효과가 있, 있겠다 하는 그런 정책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아주 좋은 정책인 것 같고요. 더 나아가서 본의원이 제안한 한국 학생들과의 이렇게 좀 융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더욱더 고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예, 그러겠습니다.
네, 교육감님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.